네, 안녕하세요. 빨간조끼입니다. 예전에 지난번 시간에 4분의 3박자 왈츠를 배웠죠. 왈츠, 왈츠. 이런 식으로. 4분의 3박자는 한마디 안에 4분음표가 3개 있는 거죠. 4분의 4박자는 4분음표가 4개 있는 거고, 코드 잡기가 외우기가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이코드라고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코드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E 계열이고 밑에서 잡는 건 A 계열. 어떻게 잡냐면은 이게 E 코드죠. E 코드가 이렇게 한번 움직인 거예요. 이렇게 한 플랫. 미파시도 반음이죠. 그래서 E 코드 이렇게 잡고 반음도 앞으로 가면 이렇게 잡는 거겠죠. 이렇게 이렇게 F, G 이런 식으로. F 코드 구성을 보면은 맨 위에부터 1, 5, 8, 3, 5, 8이세요. 1, 5, 8, 3, 5, 8 외우셔야 돼요. 1, 5, 8, 3, 5, 8. 쉽게 해서 C 코드라는 도, 솔, 도, 미, 5, 8이죠. 솔, 솔도죠. 솔도. 근데 여기가 F 코드니까 이거 파예요. 파. 파라도죠. 파라도. 파라도. 파, 도, 도죠. 그 다음에 다시 파예요. 파. 여기 라. 그 다음에 3, 5, 8, 5죠. 오음. 파라도, 도. 그 다음에 다시 파. 이렇게 되세요. 이런 식으로 치신 거예요. 이 코드 하나만 잡으면 모든 코드를 다 칠 수 있으세요. 이렇게 E, F, G, A, 여기 B죠. C, B랑 C랑 반음이죠. C, 그 다음에 D 코드. 근데 diatonic 코드를 지난번에 배우셨죠? 그래가지고 C diatonic 코드나 A 마이너는 나란한 조라 그랬죠? 조표가 똑같아요. 조표가. 구성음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E minor, F major, G major, A minor, B minor flat 5, B minor flat 5는 보통 코드 자리에 B7을 많이 써요. B7 이렇게. 그 다음에 C, C major, D minor. 이것만 알면은 모든 끝에 1 5 8 3 5 8 그것만 기억하시면 1 5 8 3 5 8, 1 5 8 3 5 8 여기도 똑같으세요. 루트음이 A는 5번이 루트음이죠. 여기서부터 1 5 8 3 5에 1 5 8 3 5 그것만 치세요. 근데 처음에 칠 때는 하이코드가 줄을 다 잡으니까 되게 힘드세요. 힘드니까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잡기 어렵죠. 처음에 이렇게 잡기 어려우면은 세 줄 158만 잡으세요. 이거 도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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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으로 158만 잡으세요. 158 이런 느낌으로.
158만 잡으면은 마이너가 없죠. 다 메이저예요, 그냥. 헤비메탈이나 락 리프 칠 때 이렇게 쳐요. 마이너가 없어요. 그래서 음악 자체가 항상 그 내달리는 느낌이 나는 이유가 그거세요. 락이나 헤비메탈, alternative rock. 이렇게 다 쳐버리면은 저작권에 걸리니까 조금 약간 바꿔서 쳐보죠. 락 음악, alternative rock 중에. 이거는 여기서 시작하죠. F 마이너 음악이에요. F 마이너 음악. 1도, 2도, 3도, 4도, 5도, 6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1도, 4도, 5도 음악만 아시면 돼요. 이거 좀 어렵게 나가. 너무 어렵나요? 네, 처음 들으시면 어려울 거예요. 그냥 F 마이너 하지 말고 C에 관한 메이저 음악이랑 A 마이너 음악만 알면은 모든 거는 전조를 하면 되니까 전조. 그러니까 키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 마이너 키로 시작되는 걸 한번 쳐볼게요. 메이저로. F 마이너, 하이코드래요. 이런 식으로. 이 코드를 알면은 그 코드만 움직이면 돼요. C major랑 A 마이너는 지금 여기 쳤던 코드 E, F, G, A, B, C, D. 여기 E죠? E겠죠? 같아요. 그리고 칠 때 down picking을 처음에 안 되면 down picking만 연습해야 돼요. Down picking을 4분의 4박자죠. 이런 식으로 노래 모든 코드를 많이 치다 보면 노래를 부르면서 코드를 맞춰갈 수 있어요. 그냥 쉽게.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작곡가들이 만들 때 가이드라 그러죠. 가이드. 뭐 외계어 비슷하게 일본어로 말도 안 되는 일본어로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영어로 막 불러요. 그냥 구라이 뭐 이런. 아니, 저는 잘 못하는데 <laughs> 좀 웃기네 하니까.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걸 연습할 때 코드를 하이코드를 연습할 때 158만 잡기 158 세 줄 잡기면 1호만 잡으세요. 1호 도솔 도솔 이렇게 잡고 연습하세요. 이렇게 잡고 down picking 처음에 down picking으로 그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down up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연습하세요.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하루에 1시간씩 일주일 해야지 이 피킹도 잘해요. 피킹이 쓸듯이 쓸듯이 치셔야 돼요. 쓸듯이 이렇게 돼요. 처음엔 두 줄, 나중에 세 줄, 그 다음에 네 줄, 그 다음에 여섯 줄 이렇게 점점 늘려가셔야 돼요. 그럼 하이코드를 잡으실 수 있으세요. 네, 연습 많이 하시고 down up down up 안 되는 부분 계속 반복해서 악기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늘어요. 이걸 뭐 가만히 있다고 해서 절대 늘지 않아요. 머리 좋다고 해서 악기 잘하는 사람 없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셔도 돼요. 이거는 그냥 제 취미니까. 네, 고맙습니다.